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다시 제가 바인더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바인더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은 어떤 사이즈의 노트를 가장 선호하시나요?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는 그 가장 다 같은 사이즈의 그 노트 쓰잖아요. 공책. 비파이브 사이즈죠. 비파이브의 사이즈의 노트를 선호해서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는 A, 에이포 사이즈의 어, 노트라든지 어, 무지 노트라든지 대학 노트 같은 걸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이미 다 아시다시피 이런 네, 트래블러스 노트의 규격에 맞춰서 굉장히 많이 저는 활용을 하고 있고요. 뭐 독서 노트라든지 피피티 노트라든지 뭐 너무 많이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네, 아시다시피 이런 에이파이브 사이즈입니다. 네, 제가 어, 업무 노트를 사용하고 있는 에이파이브 사이즈, 여기에다가 이제 어, hobonichi 커즌 사이즈를 컷해가지고 넣어서 바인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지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 보시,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얼룩이 막 졌어요. 네, <laughs> 커피를 쏟았거든요. 제가. 이쪽이구나. 네, 막 이렇게 보이죠. 커피를 쏟아서 막 얼룩이 엄청 많이 졌는데 속은 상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저의 흔적이라고 생각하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트래블러스 노트 그리고 에이파이브 사이즈 이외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노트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마 문고판 사이즈일 것 같아요. 어, 문고판 사이즈는 일본에서 그 문고본으로 나오는 책들이 문고판 사이즈거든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이것도 트래블러스 노트 어, 북 커버이고요. 가죽 북 커버이고, 대부분 이제 문고판 책들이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 이렇게 열어서 보는 책이 많아서 아마 로고가 이쪽에 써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어, 책을 넣어서 이게 이제 문고판 사이즈인데요. 요 사이즈의 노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이게 문고판 사이즈는 A6 사이즈이고요. 네, 에이파이브 사이즈를 반으로 접으면, 반으로 자르면 A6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노트들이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미도리 엠디 노트 필사하는 이런 예, 방한 노트죠. 네, 이런 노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무인양품에서 나오는 정말 문고판 책처럼 컨셉을 잡아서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네, 문고본 노트라고 써있는 이런 막 쓰는 이제 노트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조금 더 퀄리티 올린 것들도 있죠. 네, 이것도 문고판 A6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직 까지도 않았는데 <laughs> 호보니치에서 나오는 이런 방한 노트도 있어요. 문고판. 이제 hobonichi 같은 경우는 컨셉이 에이파이브, A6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 사이즈로 이제 방한 노트도 나왔었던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일본 같은 경우는 문고판 사이즈의 노트 내지는 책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 노트 종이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이 문고판 사이즈, A6 사이즈에 대한 갈증이 훨씬 더 커졌던 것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영상에도 올렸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hobonichi techo, 호보니치 다이어리의 그 오리지널 사이즈, 문고본 사이즈의 바인더를, 그 커버죠. 커버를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laughs> 네, 바인더를 직접 설치해서 이렇게 사용한 영상을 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 그 남는 그런 짜투리 종이들을 <laughs> 뚫어서 넣었고요. 바인더는 이제 미니 육십 사이즈를 넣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만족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 이 너비의 한계 때문에 큰 링을 넣지 못한다는 것이 제일 많이 걸렸고요. 그래서 혹시 기성품으로 팔고 있는 건 없는지 해서 굉장히 막 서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해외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해외 같은 경우는 바인더 종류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A5 사이즈가 많다거나 내지는 이제 뭐 바이블 사이즈라고 하는 이제 중간 단계 일반적인 그런 시스템 다이어리들 사이즈들이 많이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B6 사이즈도 있고, 그래서 A5 사이즈도 있지 않을까 해서 막 찾아다녔어요. 찾았다가, 네, 그렇게 찾아다니다가 제가 선택한 제품이 있습니다. 네, 이 친구고요. <laughs> 조금 뚱뚱하죠. 네, 어, 이 제품이고요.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지, 이번에 구입한 제품은 아니고요. 이미 구입한 지 일 년이 넘었어요. 사실은 이미 구입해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소개를 지금 할 뿐입니다. 네, <laughs> 죄송하고요. 어, 이 제품인데, 그래서 이제 무-, 모델도 이제 신모델은 아니고요. 그 당시 제가 이제 주문했던 제품인데, 어, 여기 이름이 뭐지? Aura Estell인가요? 그래서 Aura Estell이라는 업체에 이제 다이어리 제품들도 이제 판매를 하는데, 그 중에서 A5, 아, A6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당시 재고가 남아있던 컬러 중에서 이제 구입을 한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겉 표면이 좀 이렇게 밝은 색이면 때를 많이 타가지고 제가 감당이 안 돼서 좀 어두운 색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블랙은 그 당시 없었던 것 같고, 이제 그레이가 있어서 그레이로 주문했고, 안쪽은 이제 핑크입니다. 네, 이제 이 노트에 주로 사용하는, 어, 트위스비 미니죠. 네, 요 만년필을 이제 일단 꽂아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네, 어디서 많이 보던 노트가 또 끼워져 있죠.
네, 올해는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hobonichi, 어, 영문판이죠. 예, hobonichi 이제 외국인들을 위한, 어, hobonichi 판을 넣었습니다. 조금 약간, 어, 블랙톤이기도 하고요. 속지가. 궁금해서 사봤어요. <laughs> 네, 한 번도, 한 번도 이제 요 버전은 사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구입을 했고요. 사실 이 노트는 제가 이제 묵상 노트로 사용하는 노트예요. 묵상 노트라고 해야 지금은 거의 필사 노트에 가까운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어, 이런 제품이고요. 어, 딱 A6 사이즈가 들어가는 바인더입니다. 정말 그 사이즈에 맞게 되어 있고, 그리고 특이한 게 이제 앞뒤로 이렇게 고무 밴드가 있어서요. 사실 아까 보셨던 것 같은 이런 노트들을 끼워서도 같이 넣어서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께가 엄청 두껍잖아요. 그리고, 어, 바인더 자체 되게 소프트한 재질이라서 좀 뚱뚱해져도 꽤, 어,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이제 끼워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안쪽에 이제 보면 제가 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어, 그 묵상 관련해서 사실은 앞쪽에 제가 지금 이, 이거 사월 이전의 거를 빼놨는데요, 일부러. <laughs> 묵상노트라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묵상노트, 묵상노트는 사실 되게 사적인 이야기를 많이 적게 돼요. 뭐 이렇게 뭐 그냥 성경책 보고 끝나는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이제 그걸 보면서 나에 대한 이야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일기장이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빼놓고 제가 어, 삼월 중순부터는 제가 약간 그 좀 영어랑 친해지려고 제가 하는 묵상집 음, 그 책에 영문판이 있어요. 영문판을 인터넷에서 이제, 어, 무료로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날에 해당하는 페이지에 이제 영문판을 옮겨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거의 필, 필사노트 같이 되어 있어요. 근데 또 저희 같은 문덕들은 이렇게 뭐가 채워지면 되게 뿌듯하잖아요. 영어가 되게 이렇게 줄 맞춰서 쓰면 이쁘게 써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괜찮, 괜찮지 않습니까? 네, 저는 약간 꾸미는 거 못해서 맨날 이렇게 빽빽히 채워 쓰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네, 안정감 있게 넓, 링이 넓다 보니까 되게 안정감 있게 잘 넘어갑니다. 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아요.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하는데 늘 가격이 문제이긴 하지만, 어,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뭐 이렇게 깨알같이 어, 펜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어, 네, 그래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여기에 사용하는 펜은 제가 늘 독서노트에 사용하는 이, 어, 헤리티지 구일이 에프에이촉, 그러니까 일명 오징어 nib이라고 하는, 오징어촉이라고 하는 그런, 어, flexible nib으로 이제 만년필로 제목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 제목 부, 제목? 소제목? 소 타이틀 같은 부분을 이제 요 디스비 미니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프 쪽이고요. 확실하게 이제 아주 세필은 아니에요. 일본 제품이 아닌 이상은 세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에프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두께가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뭘 넣었죠? 제가? 아, 몽블랑, 몽블랑 oyster gray 잉크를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요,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네, 이로시츠쿠 유야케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본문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네, 플래티넘 센츄리 유이에프 촉, 예, 가장 가는 촉이죠. 유이에프 촉에 네, 그 오로라 블랙 잉크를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가끔 이런 <laughs> 잉크나 뭐 이런 거 만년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바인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잘라서 넣고 바인딩을 해서 사용할 때 느끼는 점인데요. 이 이런 이제 hobonichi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사이드가 이렇게 둥글게 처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하루 한 페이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서 괜찮은데 자르다 보면 안쪽에는 이제 둥글게 돼 있지가 않잖아요. 이럴 때 이제 corner rounder 같은 거를 이제 찝어줘서 넣어주면 되게 깔끔해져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실은 노가다긴 한데 이걸 전부 다 이제 찝어줘서 이제 둥글게 해서 넣어주고 있는 상태고요. 아, 그리고 아까 이제 보셨던 제가 직접 제작을 했었던 그 바인더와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바인더 링 크기예요. 사실 이 친구는 보면 전에 이제 이 친구를 올렸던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친구는 이제 미니 육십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육십 중에 가장 작은 거, 이제 오십 사이즈 말고 육십 사이즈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에 해당하는 링을 끼웠어요. 그래서 이제 다 등간격이죠. 근데 이 친구를 보니까 아닌 거예요. 네, <laughs> 사이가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얘랑 얘랑 제가 속지는 같은 사이즈인데 호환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쪽을 사용할 것인지 정해야 합니다. 네. 근데 기존 A6 사이즈로 나오는 바인드는 이제 바인더는 요 링 간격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럼 이 링 간격을 무슨 어떤 걸로 뚫느냐가 문제인 거잖아요. 네, 보통 이제 바인딩 하시거나 할 때 링을 뭐 직접 이렇게 펀치로 하나씩 뚫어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기존에 이제 그 육십 바인더 구멍 뚫을 수 있는 그런 펀치 기계들이 있잖아요. 그 펀치 기계들 중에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한, 가장 잘 사용하는 게 이제 칼사에서 나온 이 친구입니다. 네, 이 친구가 이제 뭐 A5 사이즈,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그 육십 바인더 그 시스템 다이어리 사이즈 있죠. 일본에서 이제 바이블 사이즈라고 하는데 요거가 그 다음에 미니 육십, 그러니까 얘를 바로 이제 이 친구 사이즈인 거죠. 그러니까 세 가지가 가장 일반적인 사이즈라서 이 친구를 주로 사용하는데 특히나 이제 그 A5 사이즈 사용할 때 근데 이제 요 펀치 이외에 이 사이즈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없나 보고 제가 가지고 있는 펀치 중에 호환되는 게 없나 찾아봤더니 있었습니다. 네, 사놓고 잘 쓰진 <laughs> 않는데 이런 친구가 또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네 종류의 이제 그 바인딩을 할 수 있는 종류인데 여기도 에이파이브 사이즈, 에이파이브 사이즈가 있고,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블 사이즈, 일반 어, 그 시스템 다이어리의 사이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사이즈 있죠. 그 사이에 삼십팔 밀리미터 사이즈라는 게 들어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요 다이어리의 간격과 호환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네 가지 종류의 시스템 다이어리일 경우에는 요게 이제 규격 사이즈인가 봐요. 근데 혹시나 굳이 그러면 또 그것 때문에 내가 펀치를 사야 돼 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나 예전에 플랜, 예, 뭐지? 그 프랭클린 플래너 사용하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저도 굉장히 많이 사용했었고 지금도 사실은 프랭클린 플래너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영상에서 다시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드릴게요. 근데 프랭클린 플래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호환되는 펀치가 있습니다. 사실 프랭클린 플래너가 독자 규격이라 좀 약간 특이한 규격이라서 클래식 사이즈, 그러니까 에이파이브에 가까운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구멍이 일곱 개예요. <laughs> 그래서 일반 바인더랑 호환도 안 되는데 그 이외 밑에 이제 컴팩트 사이즈라든지 이런 친구들을 보면 이제 육십 다이어리거든요. 육십 사이즈인데 이제 폭이 조금 다르죠. 근데 이제 구멍 사이즈는 같아요. 특히 이제 일반 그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블 사이즈, 일반 시스템 다이어리의 그 육십 사이즈는 어, 프랭클린 플래너의 컴팩트 사이즈와 호환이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프랭클린 플래너의 펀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면 컴팩트 사이즈를 사용하시면 되고, 요 친구 같은 경우는 프랭클린 플래너 이 펀치 중에 어, 포켓 사이즈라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컴팩트 사이즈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인데요. 이 포켓 사이즈와 호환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얘도 이제 규격 사이즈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만약에 프랭클린 플래너 포켓 사이즈를 사용하신 분이 있으시면, 그러니까 그 펀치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그 구멍 이 위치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면 뭐, 네, 일일이 하나씩 뚫는 <laughs> 수밖에 없는데요. 어차피 뭐 이거를 만드는 순간부터 노가다 작업의 시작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펀치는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호환되는, 어, 크기가 두 가지가 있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도 이런 어느 에이식스 사이즈 같은 거는 노트 종류 워낙 많으니까 제가 골라서 이제 찍느라고 그렇게 자주 사용한다기보다 한번 만들 때 그냥 속지 만들어 둘 때 날 잡고 이제 뚫는 식인데요. 에이파이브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업무 노트 들고 다니면서, 어, 필요한 추가 자료라든지 프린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쉽잖아요. A4 사이즈를 반으로 바, 절반 사이즈로 해가지고 출력하면은 바로 에이파이브 바인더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에이파이브 사이즈의 펀치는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스크랩용이죠. 네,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또 하나의 문제는, 자, 만약에 일 년 동안 이 다이어리를 그냥 다 사용을 했는데 이거를 나중에 이제 보관을 할 때, 그러니까 이제 문제잖아요. 규격 사이즈가 많지 않으니까, 특히나 일본이나 한국에서 구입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그럴 때 제가 사용하는 건 바로 예전 영상에서 <laughs> 보여드렸던, 네, 어, 그 삼 링, 세 개의 링으로 되어 있는 그 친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바인딩에 대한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보관을 할 때도. 대신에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표지를 같이 넣어둡니다. 이 표지가 대부분은 빳빳하잖아요. 어떤 다이어리를 사든 어떤 속지를 사, 사던 어, 조금 약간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앞뒤에서 이렇게 있으면 나중에 이런 커버 없이 바인딩을 각각 해도 어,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같이 표지를 반드시 넣어주는 편입니다. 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혹시나 저처럼 사실 별로 없으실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저처럼 이렇게 A6 어, 사이즈의 바인더 혹은 다이어리에 목마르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어, 이러한 어, 다이어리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도 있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혹시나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영상은 <laughs> 이걸로 마치고요. 어, 조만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프랭클린 플래너 같은 경우 어떻게 된 일인지, <laughs> 그 다음에 이것저것 어, 다른 어떤 영상들도 조금씩 올릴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해요. 사실은 제가 너무너무 영상을 잘 못 올리고 있잖아요. 음, 네, 이제 많은 분들이 <laughs> 영상 좀 자주 올려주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되게 죄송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고맙기도 해요. 아무것도 안 올라온, 몇 달 동안 아무것도 안 올라오는 이 채널에 굳이 굳이 구독을 해서 계속 봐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어떤 일상도 공유해주세요. 내지는 뭐 글씨 쓰는 법 올려주세요. 막 이런 분들도 계셔서 이것저것 좀 올릴 수 있는 컨텐츠들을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사실은 제가 영상 찍는 기술이나 이런 역량들이 많이 딸려서 한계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최대한 네, 고민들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여유를 갖고 <laughs> 기다려주시면 네, 조금씩 조금씩 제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예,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꼭 또 다시 영상 찍어서 바로 빨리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안녕.